오늘은 어 저기 보편적으로 그 작은 화분 가지고 작업을 많이 했는데, 오늘은 그 화분보다는 좀 큰 거를 이용해서 사용해서 한번 그 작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지금 준비되어 있는 거 화분이 지금 어, 이런 화분입니다. 자, 일단은 그 밑에 그 물 빠지는 그 그쪽에 그 망을 하나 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그런 후 여기에 그 난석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난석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난석을 넣고 지금 현재 그 바로 위에 그, 그 흙을 넣을 건데, 흙 배양토하고 일반 그 흙하고 같이 섞여 있습니다. 그리고 거기에 그 저기 그 나무 껍질을 좀 그 같이 잘잘하게 그 썰어서 같이 넣어볼까 합니다. 그 나무 껍질이 보이시죠? 자, 밑에 이제 일반 그 흙을 그 깔아줬습니다. 이제 그 일반 그 흙을 넣고 넣어주면서 그 심고자 하는 그 단풍나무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단풍나무 하나를 일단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풍나무 앞쪽에 나무 한 그루를 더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그 중간에 그 저기 좀 작은 단풍나무를 하나 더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그 화분 안에 제가 심고자 하는 것들 다 심었습니다.
이제 여기 그 화분 안쪽에 그 돌멩이들을 한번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 돌멩이는 그 저기 그 화산석을 좀 사용하고자 합니다. 자, 이제 화분 안에 심을 거는 이제 다 심었습니다. 일단은 물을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. 스프레이로요. 자, 이제 물을 흠뻑 한번 주었습니다. 이제 그 빈 공간 쪽으로 해서 이끼를 사용해 가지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끼로, 이끼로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다 완성했습니다. 한번 감상 한번 하시죠. 아기자한 그 정원이 만들어진 것 같지 않습니까? 제가, 제게 보기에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.
자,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. 감사합니다.
Alright, bye. See you, but come back me.